강의 영상으로 간다. 억텐으로 갈게. 호응 잘해줘. 알았지? 안녕하세요 유튜버 분들, 반갑습니다. 레고입니다. 잘생겼죠? 오늘 좀 힘 좀 주고 왔어요. 딱 그 파란 색깔에다가 세수도 하고. 오케이, 좀 잘생겼지? 오늘 뭐 할 거냐면 자살신지드 강좌 강의를 찍어 볼 겁니다. 강좌 강의 어떻게 찍을 것이냐, 어떻게 찍을 거냐. 들킨 것 같은데? 혹시 봤니? 못 본 것 같기도 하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서 먹어볼게요. 오케이. 두근두근두근. 올라프라서 잡으러 오면은 죽을 확률이 매우 높긴 한데 넘어가서 먹겠습니다. 뭐야 이건? 뭐지, 이 경우 없는 경우는? 아!
퍼스트 블러드.
Fucking good! 뭐냐고! 와! 나이스! 야, 이걸 뺐네? 와, 뭐냐고 진짜로. 마오카이 미니언 다 탔어요? 두 마리 먹었어요. 두 마리. 6마리 중에. 녹턴 강의인가요? 아, 뭔 소리예요. 방금 잘했잖아요 저거. 이거는 제가 선일이기 때문에 가볍게 넘기고 도망을 가버리면 됩니다. 텔 쓰면 됩니다. 아, 먹어줘라. 아, 경험치는 먹었어요. 플러스 60 XP. 떴다. 앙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무는 안 입고 있네요. 오케이. 텔포를 쓴다라. 아, 뭐야. 에어본 당했어. 슈벌. 넘겼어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앙? 더 맞아. 아! 이 자식. 넘기면 잡죠, 이거? 부패 끝나고? 아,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아! 아!
너무 싸발적이고. 자, 상대가 라인을 밀려고 한다? 그럼 이제 과감하게 하겠습니다. 포션 먹어주고요. 이 정도 템이면 이길만 하거든요? W 깔아주고, 넘겨주고, 때려주고, 부패 먹어주고, 때려주고, 때려주고. 넘기기 도는데. 앙? Fucking good. 뭐냐고. 두시다시. Overfarming을 안 할 거면서 자살인가요? Overfarming 할 건데요? 이게 아무 때나 overfarming을 생각 없이 하면 안 돼요. 그니까 이게 이득 볼 수 있는 타이밍에 하는 게 신지드를 운영을 하는 거지. 그냥 신지드 골랐으니까 아무 때나 넘어가서 먹어야지 하면 안 되지. 이건 살 것 같은데요? 안 맞쥬? 맞쥬? 맞았쥬? 피하즈? 상대가 5렙 4렙이어서 이건 2대1 완전 가능한데 벨코즈가 왔네. 두시다시 빈망 예습 증가.
두시. 한이부터.
뭐야 이건. 너 일로 와. 배리어 뺐어요. 나이스. 벨코즈 시간도 좀 버리고 배리어도 뺐다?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 궁도 켰으니까? 궁만 켰으니까? 아, 한 마리 버려야겠다 그냥. 저 하나는 버릴게요 그냥.
아, 공도 썼어? 오, 그래? 못 봤다. 빰빠바밤 빠바밤 빠밤. 두시 다시. 녹턴님 죽어있기 때문에 일로와. 자살 박을 겁니다. 다 먹었죠?
궁 미리 킬게요 그냥. 마오카이가 궁 쓸 거거든요 이거. 플래시도 남아있어가지고 여기 묘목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로 갈게요. 죽여줘! 죽여줘! 난 집에 갈게요. 아, 이러면 또 집에 못 가는데? 아, 전령 풀었거든요? 전령 뭐야 이거? 아니 미니언에 막히게 전령 쓰면 어떡해?
아우! 아우! 오지마! 아, 난 일로 도망갈 거야. CM을 이석진가 받아주고. 아! 아! 절로 가! 절로 가, 이 자식아! 킹그! 뭐냐고. <laughs> 존나 잘 살았어. 집에 가야겠다. 아, 도시다시. 아니, 그런 걸 왜 물어봐? 내가 똥 싸고 앉아서 닦는지 서서 닦는지가 뭐가 중요한 거야, 도대체? 이해를 못하겠네. 그거 왜 물어봐? <laughs> 뭐야. 너 그거 없잖아. 관문 없잖아. 맞아? 아니, 무라프야? 아니, 이거 뭐야, 이 올라프. 아니. 고도도도도도도도도 고도도도도도도도도 호이? 고도도도도 고도도도도도. 나 스펠 강타로 바꿀 수 있거든요? 그리고 누누예요. 그리고 제가 강타를 굉장히 잘 쓰는데 이 봉풀주 신지드의 그 장점, 강타로 오브젝트를 관리할 수 있다. 1200에 쓰세요. 칼리 찍기. 자, 올라프가 그 스틸하지 못하게끔 W를 깔고요. 1500이었는데 왜 없어졌냐? 아니, 1500이었는데 왜 바론이 없어졌냐? 1580 아니었냐? 바론 어디 갔어? 너무 저항이 거센데? 아니. 아니. 편집! 뭐야, 상대 서렌인가? 서렌은 아닌데 뭔지 모르겠네. 하하하하하. 오징어만 잡으면 끝. 피했죠? 다 어디 갔냐, 우리 팀? 다 벌목하고 있네.
아니, 넘겼는데. 죽여! 두시. 서핑보드로 돌덩이. 아, 언제께 3대, 4대. GG. 존나 잘했어. 계속. 이 정도면 100점 만점에 몇 점이냐?